트렌드 코리아 2024 여섯 번째 키워드는 바로 요즘 남편 없던 아빠. 과거에 있던 오래된 아빠 같지 않고 밀레니얼 hubby들, 밀레니얼 남편들이 지칭을 하는데요. 이게 빈지노 앨범을 릴리즈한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남겼어요. 나는 결혼 생활도 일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처럼 커리어처럼 해야 돼. 이것도 엄연한 내 커리어이기 때문에 여기서 최선을 다해야 하고 여기서 나 또한 스토리를 써 나가야 한다. 이 말에 아주 남자들의 공공의 적이 되고 말았는데요. 예전에는 일이 내 메인이고 가정은 그 일을 서포트해주는 그런 하나의 영역으로서 존재를 하는 그런 느낌이었다면 지금 젊은 세대는 결혼이라는 것을 결코 그렇게 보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결혼도 하나의 커리어처럼 접근하는 이런 문화를 우리 이번 트렌드 코리아에서는 요즘 남편 없던 아빠로 표현을 합니다. 솔직히 과거에는 이제 결혼을 하게 되면 여성이 좀 희생하는 양이 굉장히 컸잖아요. 여자들이 진짜 슈퍼 엄마가 돼야 되는 그런 여자들이 엄청난 희생을 이야기했었는데 지금은 남자들도 그 정도 해야지 결혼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결혼 생활도 하나의 커리어다. 그리고 가정은 희생의 공간이 절대 아니라 개인으로서의 행복과 성장을 추구하는 그런 공간이 되어야 한다. 라고 해서 이런 트렌드가 만들어졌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결혼을 하는 30대, 40대 세대들이 우리 왜 흔히 자본주의 키즈라고 하는 이 밀레니얼 세대, 한 94년도까지 이르는 세대를 말하거든요. 그 세대가 이룬 자본주의 가정이기 때문에 생각 자체가 굉장히 합리적이고 트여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장도 과거에는 어때요? 무조건 남편이 가장이었잖아요. 지금은 아니라는 거예요. 가장의 지위도 얼마든지 바뀔 수 있다. 경제력에 의해서. 그래서 남자들이 외친다. 오늘부터 제가 안 사람입니다. 라고 외친다라는 거예요. 이 도경완, 장윤정 부부도 바깥 양반이라고 표현한대요. 아내를. 아내가 장윤정인데 돈을 워낙 잘 버니까 저희 바깥 양반입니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또 요즘 유명한 그 장항준 김은희 작가 커플도 그 아내의 경제력을 엄청나게 찬양을 하면서 그걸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고 우리 좀 가장이다. 아내의 카드를 쓴다. 이런 걸 방송에 나와서 자랑을 할 정도로 많이 풍조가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런 시대를 살아갈 때 남편들이 필요한 필수 덕목은 뭐냐면 눈치력. 그리고 패밀리지를 많이 쌓아야 되는데 이 패밀리지는 뭐냐면 왜냐면 저희 세대는 이제 부모보다 가난한 첫 세대이기 때문에 가정을 꾸려나가면서도 장인 장모나 그 부모님의 도움을 받을 일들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미리 패밀리지를 쌓아놔야 내가 나중에 도움을 받기가 편하다라는 거예요. 예를 들면 내가 장인 장모를 모시고 주말에 한번 근교에 놀러 갔다가 밥도 사드리고 이렇게 점수를 따놨다. 그러면 내가 좀 마음 놓고 다음에 뭔가를 살 수 있다든지 아내의 눈치를 보지 않고 <laughs> 그런 어떤 패밀리지, 마일리지가 정립이 되는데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아내 기 살려주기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이런 채널들이 되게 유행하잖아요. 요리하는 남자. 근데 이런 채널들에서도 가장 인기가 급상승하는 영상은 뭐냐면 남편이 아내에게 요리를 해주는 거죠. <laughs> 그런 영상이 모든 시청자들이 열광한다. 왜? 우리 아내 기 살려준다. 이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런 예전에는 없던 남편, 아빠들의 살림법에서 굉장히 스마트해진 스마트 기기를 활용해서 살림에 관할을 하는 이런 트렌드가 있고요. 또 너무 웃겼어요. 보통 여성들이 예전에는 결혼을 하면 어때요? 인간관계가 축소된다. 육아에 몰두되기 때문에. 근데 지금은요, 여성들이 오히려 조리원 동기도 만나고 문화센터도 다니면서 인간관계는 막 확장되는데 반해 남편들은요, 이른 퇴근을 하면서 인간관계가 외려 축소된다라는 거예요. 그런 현상을 6시 신데렐라라고 한대요. 남편들이 꼼짝없이 칼퇴를 하고 집에 와서 아이를 봐야 되고 육아를 도맡아야 되는, 반면 여성들은 점점 더 이런 영역이 확대되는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심리적 양성성이라고 하는데, 이거는 뭐냐면 여성에게는 전통적인 남성의 역할을 하게끔 요구가 되고, 이를테면 돈을 벌어온다든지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한다든지, 또 남성에게는 전통적인 여성의 역할을 하게끔 요구되는 상황을 심리적인 양성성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 매슬로우의 욕구 5단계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리적 욕구를 넘어서면 안전 욕구, 그 다음에 사랑과 소속, 그 다음은 존경, 그 다음에 가장 마지막에 자아 실현의 욕구인데, 사람들이 이거를 결혼 생활에서도 이제는 이 욕구를 충족하기를 원한대요. 이 고차원의 욕구를. 그래서 결혼 생활에서도 내가 성장을 하고 자아 실현을 하기를 원하는 그런 형태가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게 우리 예전에 유행했던 이 LG 디오스 냉장고 광고에서 뭐라고 했죠? 여자라서 행복해요. 이거 뭐냐면 이 부엌의 영역, 이 냉장고의 영역이 전통적인 여성성을 나타내는 여성들의 고유의 영역이다. 요즘 이 LG 디오스 광고 어떻게 하는지 아세요? 남편이요, 다 장을 봐가지고 와요. 그리고 요리를 시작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오늘이 우리 결혼 10주년이다. 그래서 미리 막 요리를 해놓는 거예요. 그래서 싹 준비를 해놔요, 한 상을. 그럼 아내가 딱 들어와서 어머, 오늘 분위기가 남다르네? 이러고 남편이 아내한테 한상 차림을 딱 대접해 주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딱 또 친구들도 초대해서 이렇게 파티를 벌이면서 문구가 뭐로 바뀌었냐? 분위기를 좀 만들 줄 아는 모든 멋진 이들에게. 이게 냉장고 광고라는 거예요. <laughs> 이 정도는 돼야 지금 남성들은 어느 정도 인정받고 살 수 있다라는 굉장한 문화적 추세를 반영한 그런 트렌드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또 일곱 번째는 스핀오프 프로젝트라고 해서 부업의 개념이 아니라 하나의 매체를 중심으로 다양하게 확장되는, 누에고치가 실타래를 펼치듯이 확장되는 방식을 spin-off라고 지칭을 하는데요. 이게 디즈니 레시피라고 해요. 그러니까 디즈니가 다양한 꿈을 꿨지만 그 모든 것들은 체지한 캐릭터로부터 시작이 되었다라는 것처럼 막 이런 다양한 레시피를 구상을 한 거예요. 그게 실제로 이렇게 실현이 됐죠. 단순히 어떤 한 가지 컨텐츠에 그치는 게 아니라 이 캐릭터들이 확장되고 확장되고 확장되면서 이젠 디즈니 월드 자체를 만든 거예요. 컨텐츠를 spin-off한 대표적인 사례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spin-off에는 컨텐츠도 있고 브랜드도 있고 기술, 조직, 개인 경력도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컨텐츠 spin-off는 이런 거예요. 캐릭터를 한 가지 흥행을 하면 그 캐릭터를 가지고 계속 써먹는 거예요. 왜냐하면 익숙하기 때문에 흥행에 대한 리스크가 현저히 감소한다라는 거. 그래서 예를 들면은 뭐 삼시세끼 그리고 뭐 할배의 여행 가는 그 컨텐츠 프로젝트 있었죠. 그것이 또 spin-off가 되면서 이제 그 채널 15화를 통해서 또 같은 캐릭터가 계속 등장을 해요. 이런 것들을 대표적인 컨텐츠 spin-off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과거에는 무한도전이 무한한 <laughs> 도전을 벌이면서 다양한 컨텐츠를 spin-off한 사례가 있었죠. 그리고 또 이런 것도 있어요. 프라다가 spin-off한 브랜드가 바로 미우미우였구나. 이번에 알았어요. 아, 프라다에서 조금 MZ세대를 위해서 젊고 세련된 이미지를 구축하려고 spin-off처럼 만든 브랜드가 미우미우였던, 같은 브랜드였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같은 컨텐츠를 놓고 그 환경에 맞게끔 다양하게 프로젝트를 한다라는 거고요. 또 SBS도 스브스 뉴스 해서 뉴스에는 위아래가 없다. <laughs> 이렇게 미디어를 spin-off 하는 거예요. 여기서 나온 게 뭐 문명 특급, 젊은 세대들을 다가가기 쉽게끔 spin-off해서 만들고요. 또 MBC에서는 14F라고 한대요. 그러니까 유튜브로 이게 다 알고 보니 MBC 거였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미디어에서도 본인들의 브랜드의 인지도를 높이고 조금 더 좀 친근하게 다가서기 위해서 이런 spin-off를 굉장히 많이 하고요. 또 너무 흥미로웠던 게 나사에서도 spin-off를 정말 잘하고 있는데 나사면 어때요? 기술 연구가 대박이잖아요. 근데 이것을 실생활에서 쓰일 수 있게 제품으로 만들어낸 사례가요. 1976년 이후 무려 2000가지가 넘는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 적외선 귀 체온계 있죠. 그러니까 안 갖다 대도 띡 나오는 요즘 엄마들 필수템. 이것도 나사의 그 기술력으로 만들어졌는데 별의 온도를 측정하기 위해 만들어진 그 기술력을 활용을 해서 적외선 체온계를 spin-off해서 만들었다라는 거. 너무 대단하지 않나요? 이렇게 spin-off 사례가 넘쳐난다라는 거죠. 또 하나, 경력을 spin-off 하는데 뭐 예를 들어서 대리를 뛴다든지 뭐 부업을 한다든지 이런 단순 부업이 아니라 어떤 사이드 프로젝트의 개념으로 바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가치를 실현하고 경력을 유지하면서 내가 하고 싶은 거에 몰두하고 내가 지정한 어떠한 프로젝트를 나만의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것들, 이런 것들이 직장인들 사이에서 굉장히 인기를 끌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는 우리 회사 일에만 집중해 했다면 지금은 좋아, 그걸 다 인정해 주는 거예요. 왜? 그 개개인의 역량이 강화가 되는 건 곧 우리 회사의 역량이 강화되는 거기 때문에 적극적으로 찬성한다.
역량 강화와 성장에 기반을 둔 딴짓과 딴 생각은 적극 권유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던 건 뭐냐면 우리 던킨 도너츠를 다 알고 있잖아요. 던킨 도너츠로 알고 있는데 저 대금 던킨 도너츠 쳐봤더니 던킨 도너츠로 안 나와요. 던킨으로 이름을 아예 바꾼 거예요. 아니, 던킨 도너츠의 핵심은 던킨 도너츠가 아니었나요? 도너츠? <laughs> 근데 도너츠를 싹 빼버린 거예요. 던킨. 이거 뭐예요? 나는 앞으로 엄청 적극적으로 spin-off를 하겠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이미 기업들조차 이 어려운 시기를 살아남기 위해서 기업의 사명을 아예 다시 쓴대요. <laughs> 우리 기업의 그 대표 정체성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왜? spin-off 하려고. 이해가 되시죠? 도너츠가 강조되는 게 아니라 이제 던킨이라는 브랜드로 다양한 사이드 프로젝트를 해 나가겠다. 그러니까 기업들도 이뤄진다 하면 개인은 어떻겠냐라는 거예요. 한 가지 직업, 한 가지 내 어떤 잡에만 의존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역량을 강화시킬 수 있는 경력 spin-off가 필요한 시점이다. 그러니까 이런 경업금지, 역량의 금지 이런 게 다 사라지고 있대요. 하세요. 적극적으로 너 자신을 개발하세요. 우리는 밀어주겠습니다. 라고 해서 역량 강화에 기반을 둔 딴짓, 사이드 프로젝트 개발에 굉장히 다들 찬성을 하는 이런 시조로 가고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도 비즈니스를 진행하시면서 내 역량을 강화해서 뭔가 나를 브랜드화 시킬 수 있는 게 뭔지를 계속 고민해 보셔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것이 곧 나의 명함이 되고요. 내 브랜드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건 굉장히 적극적으로 강화할 수 있는 딴짓에 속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각각의 내 브랜드를 찾으세요. 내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뭐지? 거기에 전문성을 띠시고요. 계속 개발해 나가시다 보면 이 사이드 프로젝트의 개념처럼 이 spin-off가 되면서 다 선순환이 된다라는 거. 그런 시기이고 그런 시대를 맞이하고 있다라는 거. 이제 더 이상 한 가지만으로 쇼부를 보지 않아요. 사이드 프로젝트를 겸업으로 진행하는 시대다. 여덟 번째가 바로 ditto 소비예요. Ditto 소비. 우리 ditto라고 하면 뭐죠? 얼마 전에 유행했던 뭐죠? Ditto. 찾고 있는데 저희 다인이가 와서 어머, 뉴진스의 Ditto네만 아는 척을 하더라고요. 요즘 아이들은 더 잘하는 단어가 바로 ditto예요. 뭐냐면 이게 사랑과 영혼이라는 뮤지컬로도 만들어졌던 유명한 영화에서 나왔던 단어. 항상 사랑했어. Ditto 하면 나도 그래. 이하 동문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oh say ditto 뭐 말해줘 ditto 막 계속 ditto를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그래. 이하 동문이야. 이 뜻이거든요. 근데 ditto 소비라는 건 뭐냐면 지금은요, 한 가지를 구매하려고 해도 워낙에 이 소비 환경이 복잡해진 거예요. 옵션이요, 800여 가지가 넘는데요. 생각만 해도 머리 아프지 않나요? 그러니까 전통적인 의사결정은 필요를 인식하면 정보를 탐색해요. 그리고 대안을 평가하고 비교를 해본 다음에 구매를 했다면 이 과정이 싹 사라지고 대리체를 그냥 내가 ditto하는 거예요. 그냥 추종하는 거예요. 그냥 내가 믿을 수 있는 사람, 컨텐츠, commerce가 선택한 그 선택지를 그냥 나도 그냥 두말 없이 따라 사는 그런 소비 체계를 ditto 소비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뭐가 좋냐면 구매 결정에서 이루어지는 그 엄청난 양의 노고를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너무 공감되지 않나요? 현대사회의 복잡한 환경이 낳은 하나의 소비 트렌드인데요. 이 ditto는 크게 사람, 컨텐츠, commerce ditto로 이루어져 있는데 요즘은요, 어떤 브랜드, 어떤 제품이 아니라 누가 쓰고 있어? 그게 가장 중요해진다라는 거예요. 어떤 사람이 쓰고 있느냐. 그래서 같은 취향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유심히 살펴봐요. 그래서 그 사람이 쓰는 물건, 그 사람이 읽는 책, 그 사람이 구독하는 잡지 다 같이 구독을 하는 거예요. 요즘에 인스타그램은요, 마치 나의 취향으로 가득 채워진 잡지책 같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슷한 사람끼리 몰려요. 그게 뭐 크기와 상관없이 저 또한 제 인스타에 그냥 제 일상과 제 생각과 그냥 저의 삶을 녹아냈어요. 그랬더니 저랑 비슷한 생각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자꾸 와요, 저한테. 그리고 저의 생활, 저의 어떤 브랜드, 저의 어떤 신앙관, 여러 가지 것들을 유심히 살펴보고 저를 ditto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지금 ditto 소비가 굉장히 활성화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인플루언서 유형이 이렇게 나누는데 사실 우리가 메가 인플루언서까지 막 되기는 힘들잖아요. 근데 너무 좋은 소식은 뭐냐면 전체 도달률은 비록 낮을지언정 이 나노 인플루언서, 수백, 수십 명이든 수백 명이든 굉장히 소소한 팔로워를 확보한 이런 인플루언서들은요, 더 강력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대요. 왜? 관계성이 훨씬 밀도가 있고 밀접하기 때문에 긴밀한 관계에서 오는 뚜렷한 정체성, 이것이 기반으로 훨씬 더 밀도 높은 호응, 밀도 높은 ditto를 끌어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꼭 메가 인플루언서, 매크로 인플루언서가 되지 못해도 그냥 수십 명, 수백 명의 그런 팔로워를 갖고 있는 인플루언서로만 활약을 해도 충분히 내가 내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시대다. 이러한 배경에는 뭐가 있냐면 FOBO, Fear of Better Option이라 그래서 결정을 못하는 거예요, 현대인들이. 왜? 내가 이걸 선택했는데 혹시나 더 나은 옵션이 있으면 어떡하지? 아, 그냥 좀 미뤄야겠다. 이렇게 계속 결정을 연기한다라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상대적으로 지금 분초사회, 우리가 막 시간을 다투는 사회를 살고 있으면서 성공하지 못할 거에 대한 그 실패에 대한 심리적 위축감이 굉장히 크대요. 실패를 경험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계속 결정을 못하고 연기를 하고 있고, 이거보다 더 좋은 게 있으면 어떡해. 못 고르겠어. 막 이러는 결정장애가 오는 거죠. 그러한 배경에서 아, 몰라. 그냥 이 사람의 상관은 내가 믿고 그냥 해야겠다. 믿고 그냥 따라 결제하는 거예요. ditto 소비. 이런 것들이 활성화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너무 웃긴 게 옛날에 이 노스페이스 잠바 아세요? 한 10년 전만 해도 이게 등골 브레이커라고 불렸대요. 왜? 중고등학생들이 너나 할 것 없이 입고 다니니까 그때도 이게 비쌌던 거예요. 근데 지금은 차라리 이게 효자템이었다라는 거예요. 차라리. 왜냐면 요즘 중고등학생들은 <laughs> 노스페이스가 뭐야? 명품 사달라고 난리래요. 왜? 내가 추종하는 아이돌들이 다 명품 브랜드 ambassador잖아요. 그러니까 선물로 명품을 요구한대요.
그러니까 노스페이스는 차라리 진짜 효자템이었다 이런 말이 나올 정도로 이 디토 소비의 하나의 그 명암은 뭐냐, 너나 할 것 없이 너무 그런 걸 추종을 해서 분별 없이 소비를 할 경우에 이건 정말 위험해진다. 제발 이런 거 좀 자제해야겠다 <laughs> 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디토 소비가 말하는 건 뭐냐면 상품 자체가 아니라 어떤 브랜드의 철학에 대해서 각각 개인이 어떻게 해석하느냐의 문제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어떤 심도 있게 봐야 되는 건 뭐냐면 우리 회사, 우리 브랜드의 진짜 철학은 무엇인가, 이거를 보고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너무나 그런 일방적인 팔로우는 위험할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심도 있게 봐야 되는 건 결국 브랜드의 진짜 본질, 진짜 가치, 진짜 철학이 뭔지 그거를 납득하고 구매하는 소비가 가장 현명한 소비가 될 것이다 라는 거죠.